오고 있어? 오고 있어.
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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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가요?
근데 너무 위험한 거. 와. 아, 쟤가 오면 어떡해?
아, 무서워.
쟤 너무 크다.
진짜 온다.
우와. 야. 너무 큰데? 우와. 진짜 커.
그 화나면 어떡해?
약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?
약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 조그만 거 주려고 약 올리다가는 우리 먹는 거 아니야?
와, 진짜 크다.
안 무섭나? 와, 근데 너무 크다.
몸이 너무 먹었다.
밝아. 와.
Name is 숲. 해수. 해수.
해수스?
아,
일로 온다.
여기 왕이래요.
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와, 오지마, 오지마.
Angry 하나 떼.